수학이 좋아. 통통가족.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어때? 오늘도 언니 좀 멋지지? 응?
이동아, 늦겠다.
오, 다녀오겠습니다. 언니랑 오빠랑 빨리 오면 좋겠다. 얘들아, 안녕. 집에 가야지. 슈퍼마켓을 지나고, 약국을 지나고, 문방구를 지나고, 놀이터를 지나면, 야호! 우리 집이다! 다녀왔습니다.
야하!
어? 왜? 내가 온 게 그렇게 좋아?
<laughs> 음? 아빠가 내일 아침에 소풍 데리고 가주신대. <laughs>
진짜? 정말? 아! 소풍 가려면 짜잔! 어때? 봄 소풍에 딱이지? 빨리 가자.
아니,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 아침에 오려면... 야호! 아침이다! 소풍 가요, 소풍! 아, 빨리 빨리! 아빠, 소풍 가요!
오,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오, 오늘은 미안, 미안, 미안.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겼거든. 어, 소풍은 내일 가자, 소풍은 내일. 오.
오늘은 유치원이랑 학교 가야겠다.
아, 누운 김에 조금만 더 자고.
아, 소풍!
얘들아, 안녕. 집에 가야지. 슈퍼마켓을 지나고, 약국을 지나고, 문방구를 지나고, 놀이터를 지나서, 야호! 우리 집! 다녀왔습니다. 내일 아침이 되려면, 야호! 아침이다! 아빠, 소풍 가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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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통통이들아, 소풍 가자.
네! 아빠, 빨리 빨리!
어이구, 어이, 어, 어이구, 오늘은 안 되겠다. 내일 가자.
예, 내일!
어이구.
냉장고 안에 코끼리를 어떻게 넣는 줄 아니? 잘 봐. 첫 번째, 냉장고 문을 연다. 두 번째, 코끼리를 냉장고 안에 집어넣는다. 세 번째, 냉장고 문을 닫는다. 이게 바로 순서란다.
러닝 셔츠 입고 윗도리 입고 단추를 끼우고 가방을 메고. 러닝 셔츠 입고 윗도리 입고 단추를 끼우고 가방을 메고.
가방을 메고 러닝 셔츠 입고
이건 좀 아닌데.
단추를 끼우고 윗도리 입고.
이건 좀 아닌데. 살다 보면 순서대로 꼭 해야만 하는 게 있단다.
날면
봄, 봄이 오면 꽃이 피고, 영자, 영자, 여름, 여름 되면 뜨겁지만, 자, 가을, 가을이 되면 풍성해지네. 겨울은 너무 추워. 에치! 그래도 봄은 다시 찾아와. 봄이 오면 꽃이 피고, 여름 되면 뜨겁지만, 가을이 되면 풍성해지네. 아름다운 세상. 어? 어? <laughs> 봄, 여름, 가을에 신나게 노래했더니 겨울에 인기 스타가 됐지. <laughs>
순서대로 하면 이 달걀은 또 뭐가 될까?